존경하는 39만 세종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기, 연동, 연서, 해밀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 윤지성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점점 설 자리를 잃어가는 면지역 작은 학교의 현실을 마주하며 균형 있는 세종시 공교육 발전 방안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신 바와 같이 세종시 학력 인구는 해마다 감소해 현재 초등학교 입학생은 2022년 대비 20%나 줄었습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지역 간 학생 수 격차가 더욱 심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동지역 초등학교 한 학급당 학생 수는 22명인 반면 면지역은 많아야 한 반에 14명 내외이고 한 학년에 3, 4명에 불과한 곳도 있습니다. 이러한 곳은 복식 학급 운영이 불가피하고 교원이 부족해 다양한 교육과정 운영에도 제약이 따르고 있습니다. 때문에 학부모들은 보다 안정적인 양질의 교육 환경을 찾아 타 지역으로 떠나고 있어 결국 면지역 공동화와 지역 소멸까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교육청도 이러한 불균형 해소를 위해 동에서 면으로 일방 전임을 허용하는 공동학구제를 시행하고 특색교육과정 운영과 통학버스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수왕초와 감성초 등 일부 학교는 동지역 학부모들이 찾아보내는 이른바 찾아가는 학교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면지역 초등학교는 학생 수 감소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작은 학교는 단지 학생 수가 적은 학교가 아닙니다. 아이 한 명 한 명을 세심히 들여다볼 수 있는 교육 환경이자 세종시 공교육의 다양성과 균형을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면지역 작은 학교를 지키기 위한 다음 세 가지 방안을 제언하고자 합니다. 첫째, 지속 가능한 특성화 교육 지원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면지역 학교의 특색 교육과정은 제도적 기반보다 학교 여건과 담당 교원의 역량에 크게 의존하고 있어 교육의 지속성과 일관성이 보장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색 교육과정은 해당 운영비를 토대로 학교별 교육 주체 간 교육과정을 논의해 담당 교원이 주도하에 진행됩니다. 하지만 교원이 바뀌거나 운영 방식이 변경되면 프로그램이 중단되어 찾아오는 학교로 자리 잡는 곳조차 명성을 유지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한 학교의 교육 정체성을 확립하기 위해서는 수년간의 노력이 축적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교육청은 교원이나 예산에 따라 흔들리지 않는 중장기 특색 교육과정 운영 계획과 지속 지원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둘째, 전원 생태 학교를 넘어 미래 인재 육성이 가능한 콘텐츠가 접목된 특색 교육과정으로 확장해야 합니다. 면지역 학교 대부분이 자연과 함께하는 체험 중심 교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형태만으로는 변화하는 교육 환경 속에서의 경쟁력 확보가 어렵습니다.
우수 사례 공유를 통한 형식적인 권장과 예산 지원만에 머무를 것이 아니라 맞춤형 컨설팅을 통해 AI, 디지털 융합, 예술, 창의 교육 등 미래 인재를 길러낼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적극 제안하고 학교가 이를 안정적으로 적용하고 운영할 수 있는 지원을 병행해야 합니다. 작은 학교가 단순히 지역에 남아있는 학교가 아니라 미래 교육을 선도하는 학교로 살아남을 수 있도록 교육청의 주도적인 역할이 필요합니다. 셋째, 찾아가는 학교 실현을 위한 통학 지원을 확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찾아오는 학교를 넘어 찾아가는 학교를 실현하기 위해 안전하고 편리한 통학 지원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현재 면지역 학교 중에서도 일정 수준의 학생 수를 유지하는 곳들은 동지역에서 차량으로 10에서 20분 내외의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동에서의 통학 차량도 운행 중입니다. 그러나 상대적으로 거리가 먼 면지역 학교들은 통학 여건이 열악해 학부모들의 선택지에서 제외되고 결국 면지역 학교 간 격차도 더욱 벌어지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고 싶은 학교를 위한 특성화 교육이 선행되어야 하지만 동시에 갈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지 않으면 면지역 학교 활성화는 한계에 부딪힙니다. 따라서 면지역 초등학교 통학버스를 확대하는 광역통합지원제도를 적극 검토해야 합니다. 지역을 살리는 기준, 이제는 교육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아이들이 차별 없는 교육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면지역 작은 학교의 지속 가능한 교육 기반을 마련해 주기를 당부드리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